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? 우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야. 구두수성공 세뇨. 너무 가난해서 얇은 헝겊 외투 한 벌을 마트려나와한가아 입었어. 외상값 수도 많아 나갔다가 한 푼도 못 받고 돌아오는데 교회 담장 옆에 벌거벗은 사람이. 꽁꽁 얼어거야그 사람은 대천사 미아이어가난 <laughs> 구두 수선다가천에게 빵과 옷을 나눠줄 때 첫 번째 미소 천사는왜 웃었을까 히천고 목소리가 아주 히 높으신 귀족께서 천년 동안 신고 다히 가죽 장화 주문할 때천천의두 번째 미소 천사는왜 웃었을까 일찍 낯선 여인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쌍둥이 코와 자매를 사랑으로 키웠을 때 천사의 세 번째 미소 천사는 왜 잠깐. 세뮨 바실리예비치 세신 역과? 네. 잠깐 얘기 좀 할까? 아!